승리 확률 증가.
할만한데?
착지. 전투 모드 가동.
수면했어 수면했어.
죽지 않아요.
원래 한창 한창.
아, 다 필인데? 저기 다 필. 상대 노일.
아, 나 힐 가능? 아나님 나.
야이 개새.
아, 안 보였어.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뭐야, 안 끝났어? 뭐야, 안 끝났어?
아,
잘해야 잘해야 잘해야.
겐지 가는 중, 겐지 가는 중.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아, 루시 개피 루시 개피. 필 필 필.
루시 컷.
끝나지 않았어요.
뭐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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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나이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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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나이스.
나이스.
지지 고생했어요.
최고의 플레이.
고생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아, 막판 하죠 막판. 저도 막판인데. 어, 쉣.
아, 나도 막판인데.
나도 막판이었는데.
와, 근데 레킹볼 존나 잘한다.
오.
에이, 에임에 친구야.
어, 야, 방금
방금
방금 에임핵 방금 에임핵 아닙니까? 자연스러운데.
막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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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올라가나.
열 시까지라.
네, 저도 막판. 네, 저도.
나, 나, 나도 수도권 피방 열 시까지야.
맞아. 아.